안녕하세요, 높은산에입니다. 1월 18일 토요일, 오늘 또 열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우리 소장관님께서 또 오늘 열품종을 내주셔 가지고 또 이렇게 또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 보름달, 온누리, 옥보, 금종, 칠보산, 산반 단엽중투, 금계산반 두분, 신라, 사피, 이런 식으로 12분, 10분 또 준비해 가지고 또 녹음을 한번 해봅니다. 또 한 분 한 분 또 차근차근 신중하게 보시고 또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1번은 요 보름달입니다. 또 보름달, 또 뒤쪽 한쪽에서 또 이래 3번 쪽에서 또 신화를 요래 하나 받아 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아쉬운 점이 이렇게 보면은 조금의 스크래치가 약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점박이가 여기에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씩 점박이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은 뭐 때문에 그런지 여기 응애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달라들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응애 자국인 것 같습니다. 응애 자국이 신화에 두 개씩 이렇게 점박이가 이렇게 있는 걸로 보이고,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근데 요 뿌리 보면 생장점이 이렇게 다 신화의 생장점이 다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약간 탄화는 이렇게 되었으나 요 신화의 뿌리가 요래 세 가닥이 요래 있는데 끝에 생장점이 이렇게 다 살아 있어요. 뒷대 뿌리는 요 하나 둘 세 가닥 요래 되고, 보름달 그래서 핫하게 늘 인기 있는 우리나라의 황화수심 중에서 최고 클래스에 있는 보름달입니다. 사이즈는 11에 085, 요 뒷대 사이즈가 11에 085, 요 신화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됩니다. 신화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되고, 가격은 100만원입니다. 예전에는 이 정도 같으면은 엄청난 가격이지만은 그래도 보름달 가격이 많이 착해져 가지고 손쉽게 우리 구독자님이 접할 수 있는 가격에 들었었습니다. 보름달 한 촉에 요 신화 하나, 촉수는 두 촉으로 그냥 잡아봤습니다. 11에 085, 가격은 100만원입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
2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인데 요걸 우리 대구 소장관님이 요걸 오늘 안 내주려고 그러는 거를 억지로 그냥 또 한 개 이렇게 달랐고 그래가 또 샀습니다. 또 우리 소장관님이 직접 배양하시던 난실에 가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난초가 정말 땡글땡글하게 이거 정말 잘생겼습니다. 잘생겼는데 우리 소장관님이 말에 의하면은 이거 왜 안 팔려고 그러면은 이 반성이 굉장히 강하답니다. 신화를 찌게 벽을로 보면은 반성이 이렇게 되게 강하게 보여요. 신화에.
신화 쪽에 보면은 반성이 강하게 이렇게 엽맥 쪽으로 쫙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뭐 중투로 터지지 않겠나 싶어 가지고 안 내주려는 거, 그러면 억질로 또 이렇게 또 생긴 것도 원체 잘 생겼고, 그래가지고 오늘 또 한 개 입양해 가지고 유튜브로 등재해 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뭐 단엽으로 키워도 아주 그냥 동글동글하게 잎이 참 잘 생겼습니다. 온누리가 잎이 동글동글하게 아주 그냥 예쁘게 잘 생겼어요. 뭐 중투로 터지면은 뭐 호라도 터지면은 재수, 안 터지면은 그냥 쭉 키우면 됩니다. 그냥 온누리 두 촉 8에 1.0, 1.0 같은 폭이 광폭입니다. 1.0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또 25만원에 또 반성이 강한 온누리 입양하셔가지고 또 행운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
3번은 주금화 중에 최고의 위치에 서 있는 옥보입니다. 옥보 또 이렇게 세 촉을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올 신화는 정말 벌브도 잘 익었습니다. 이게 올 신화에 아마 꽃을 단 흔적도 있습니다. 꽃도 확인된 개체입니다. 우리 또 소장관님이 또 배양 오늘 난초는 전부 다 우리가 소장관님이 직접 키우던 거를 오늘 입양해 가지고 이렇게 올려봅니다. 막 돌아다닌 그런 난초가 아닙니다. 뭐 벌브가 이 꽃도 확인됐고 벌브도 아주 굵습니다. 내년에 요또 자마도 굵게 하나 붙어 있으니까 내년에도 꽃을 충분히 달 수 있는 그런 촉입니다. 뭐 지금 요 촉에서 꽃을 달아 전시에 쓰지는 못할 거고 조금 또 탄력을 붙여 가지고 한 몇 촉 만들어가 전시에 쓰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뿌리 상태는 막 전체적으로 건강미가 철철 흘러 넘칩니다. 옥보 세촉 17.5에 1.1, 17.5에 1.1, 가격은 40만원입니다. 40만원에 주금화 최고봉에 앉아있는 옥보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은 금종입니다. 우리가 황두 중에서는 금종이 오리지널 진대의 황두입니다. 뭐 다른 황두가 다 가짜라는 게 아니고 금종만큼은 정통 진성황화 황두입니다. 아쉽게도 뿌리가 조금 좀 아쉽습니다. 뭐 뿌리 상태가 조금 아쉬운 관계로 가격도 조금 아쉬운 가격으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난초는 깔끔합니다. 뒤쪽에 약간 이렇게 탄 흔적은 여기 이파리가 하나 있지만은 그래도 금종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금종 두 촉 11에 7 075, 11에 075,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또 25만원에 금종 입양해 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눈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내년에 요 눈부터 먼저 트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 눈 여기 조금 크면서 요 눈도 같이 터가지고 또 새로운 또 신화를 또 형성하지 않겠나 이렇게 싶습니다. 금종 두촉 11에 075, 가격은 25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요 3번 복색화가 피는 칠보산입니다. 또 칠보산 아주 건강미가 철철 흘러넘치는 칠보산 또 세촉을 한번 등재해 봅니다. 높은 산에서 또 칠보산은 많이 팔아보질 않았는데 그래도 오늘 또 이런 또 건강한 칠보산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산반 무늬도 이렇게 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칠보산 꽃이 피놓으면은 아주 예쁘고 화려한 그런 난초입니다. 신화도 또 여기 또 좋은 위치에 또 잘 달려 있습니다. 칠보산 세촉 20에 1.1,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1.1, 20에 1.1, 가격은 20만원입니다. 또 20만원에 이거 우리 경매장 갔는가도 이거 한 20만원 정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또 오늘 이렇게 유튜브상으로 또 막 적당한 가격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한번 등재해 봅니다. 칠보산 세촉 20에 1.1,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요 3반 단엽 중투입니다. 3반 단엽 중투, 정말 바닥바닥한 그런 3반 단엽입니다. 난초가 보면은 다른 유튜브에서 판매하는 걸 봤는데 굉장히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소장관님이 요번에 또 얼마 전에 합천 가가지고 이 종자를 사가 왔는데 두 촉에 백몇십만 원 주고 두 촉을 또 구입해 가 오는 거를 또 봤습니다. 또 부산에서는 또 저렴하게 오늘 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요 3반 단엽 중투입니다. 이거 보면은 완전히 3반, 지금 촬영이 제가 지금 기술이 없어 가지고 잘 못하고 그런데 정말 요 3반 단엽, 신화 올라올 적에는 아주 화려하게 3반 단엽으로 올라와 가지고 약간 소멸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난초는 정말 예쁩니다. 뿌리 상태도 건강미가 철철 흘러 넘칩니다. 3반 단엽 중투 촉수는 세촉 13에 1.0, 13에 1.0, 가격은 60만원입니다. 60만원에 또 3반 단엽 중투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보시든지 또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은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 세촉에 또 요 신화 한 촉 이렇게 정말 말 그대로 막 금색입니다. 황금색. 요 신화는 완전히 지금 딱 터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뒷대들은 산반호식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제 세력을 붙으니까 이제 신화는 완전 금계산반으로 쫙 터졌습니다. 색깔이 이 왜 금계산반이라고 부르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이래 황금색이 짤짤 흘러 넘치는 그런 멋진 종자입니다. 높은 산에서는 금계산반을 많이 안 팔았는데 또 이제 이렇게 또 좋은 품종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올 신화부터, 이 신화부터 제대로 키워 놓으면은 한 몇 년만 키우면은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금계산반 뿌리도 좋습니다. 뿌리도 나름 깔끔하고 좋습니다. 요 세촉의 신화 하나 15에 075, 15에 075, 가격은 35만원입니다. 또 35만원에 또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 또 금계산반입니다. 또 7번과 개체는 또 다른 종자 개체지만은 이 품종도 정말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오늘 금계산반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색깔도 너무 좋고 이래가지고 또 이렇게 입양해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이것도 제대로 빵 터지면은 이 난초는 엄청난 고가에 거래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또 요 신화도 이렇게 또 잘 좋은 위치에 이렇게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건강미가 철철 흘러 넘칩니다. 뒷대에서는 약간의 산반복령식으로 이렇게 흔적이 남아 있는데 올해부터 이제 이 신화가 쫙쫙 터지기 시작합니다. 정말 제대로 터져 놓으면은 가격이 또 상당한 우수한 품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계산반, 요건 촉수가 두 촉, 요거 15에 1.0, 15에 1.0, 요 품종은 가격이 45만원입니다. 또 45만원에 더 좋은 품종 입양해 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9번은 신라입니다. 또 신라, 또 요 전진 한쪽에 또 신화가 이렇게 또 예쁘게 잘 달려있는 신라, 또 전진 한쪽 이렇게 올려봅니다. 뿌리 상태는 총 4가닥인데 3가닥은 좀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요 뒷 한 뿌리 하나는 조금 비리합니다. 그래도 한 촉에 뿌리가 요 3가닥이면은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또 이 신화에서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 신라도 좀 잘생긴 신라입니다. 또 신라가 배양하다 보면 또 좀 잘생긴 게 있고 좀 못생긴 게 있습니다. 나름 그래도 신라가 잘생겼습니다. 신라 한 촉 9에 09, 9에 09, 가격은 19만원입니다. 19만원에 또 이런 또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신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요 무명사피입니다. 이거 청옥산 아닙니다. 청옥산과 조금 닮았지만은 절대로 청옥산이 아닙니다. 무명사피입니다. 또 무명사피 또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는 걸 또 입양해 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뿌리 상태는 약간 탄화는 있습니다. 탄화는 있어도 또 소독 잘 해가지고 배양하면은 뭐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또 여기 신화도 또 제대로 잘 한 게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 요 신화 요 신화 두 개가 전진전진인 것 같아요. 전진, 또 여기만 또 신화가 먼저 하나 붙었습니다. 요거 다 소독 깨끗이 해가지고 배양하면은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뭐 촉수는 6촉인데 뭐 뒤에 쫑대 요거 두 개를 하나 치고 총 5촉으로 쳐봤습니다. 무명사피 5촉 18에 07, 18에 07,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또 25만원에 또 새로운 무명사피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높은 산에 뭐 어떻게 너무 바쁘다가 보니까 또 유튜브도 또 자주 못 올리게 되었습니다. 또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은 꼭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또 나름대로 오늘 10분 또 성실히 설명해 보았으니까 우리 구독자님께서 한 분 한 분 또 신중하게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구매하셨다가 취소하면은 조금 곤란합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늘 이야기하듯이 난초 구매는 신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속에다가 댓글로 몇 번 주세요 이러면은 제가 잘 못 봅니다. 그러니까 문자나 꼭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